2022년 7월 8일 장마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한낮에는 떼약볕이 내리쬐는가 하면 며칠 사이에는 소나기성 비가 가끔 가다가 뿌리곤 해서 현재 저녁 시간은 바람이 산들거리면서 어느 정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다. 지난 밤에는 어머니 꿈을 선명하게 꾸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생각해 보니까 꿈 내용이 거의 생각나지가 않고 어머니의 실루엣만, 얼굴만 생각날 따름이다. 2015년 어머니께서 대구에 올라오시고 그해 가을부터 어머니 모시는 것으로 해서 마누라와 형제들과 많은 갈등을 빚으면서 그 당시에는 참 힘들다고 생각이 들기도 했었고, 그렇지만 어머니를 모셔야 되겠다는 그 생각은 주의 변함이 없었더랬었는데, 어머니 가시고 원래 경운초등학교 3월에 정원이 한 명 빠지면서 내가 급여, 그 다음에 급여 관련해서 4대 보험 기타 업무를 20년이 넘는 말단 공무원 하면서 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처음 겪어보면서 참 힘들구나 이런 생각을 어머니 계실 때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힘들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다. 7월 1일자로 사수초로 가면서 지금 8일째인데 많이 적응이 되고 있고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 것도 또 사실인 것 같다. 3월 달 이후부터 4개월 정도 경험했던 것들이 그 당시에는 힘들다고 생각했었지만 지나놓고 보니까 급여 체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내가 했던 것이랑 다른 사람이 했던 것이랑 어느 정도 비교하면서 그래도 내가 최악의 경우의 수를 두지는 않았었구나 하는 위안.